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아, 아, 힐이 안 된다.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이거면 될 거예요.
상대 자리 알아서 힘드네. 그래도 거점 먹었으면.
확보 완료. 다음 플래시포인트 타운 센터.
어? 아, 빠지지.
저기, 저기에요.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오.
보조 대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아니.
보내버리자고.
가까이 계시죠? 여기 저기 있어요. 좀 어때요? 눈부신 생체광처럼
다음 플래시포인트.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적의 수가 더 많아요. 어서 타세요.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생체광의 따스함. 여기 저기에요. 어서 타세요. 생명을, 생명을 보호해요. 여기 저기에요.
아, 죽었다. 아, 뭐야.
치유 필요하세요? 바닥이 우릴 불러요.
앞으로 나아가죠.
승리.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계속 강화를 유지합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놈들이 싸우자는데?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챙겨줘서 고마워요.
왜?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요. 힘이 느껴지시나요? 저 불 붙었어요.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치료해드릴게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신세를
잠깐 멈추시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고맙.
강화하고 있어요.
아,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치유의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널?
좀 어때요?
아이고.
고지대에서 안녕히 가세요. 생명을 보호해요.
종료.
어서 타세요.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좀 어때요? 경치는 어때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건 훌륭하네요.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
뭐야, 이 마우가.
좀 뛰어볼까요? 올려드릴게요. 가까이 계시죠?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 생체광의 따스함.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없죠. 브라보. 화물이 멈췄네요.
도망가.
이쪽으로 오실래요? 의 따스함을. 안녕히 가세요.
아니, 왜 이렇게 머리를 잘 맞아?
생명을 억제할 수 없죠.
바야나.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
어, 여기 깔리네.
생명에서 생명. 좀 뛰어볼까요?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 피하세요. 우리 좀 진짜 대단하다니까요. 우리 좀 봐요. 화물이 나아가고 있어요. 여기 저기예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와, 이걸 끝까지 밀어?
종료.
고지대에선 훨씬 많은 게 가능하죠. 여기 꽃을 당신 제가 구해드릴게요.
남은 시간
우리 좀 봐요. 진짜 대단하다니까요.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
오호호.
얼른 가시죠. 흐름을 타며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 생체광의 따스함.
목표를 포착했다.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 좀 뛰어볼까요? 하늘 높이 보내드리죠.
어?
삼 라운드 종료.
저기 저기에요.
아, 뭔 트레야.
좀 어때요? 생체광의 따스함을.
남은 시간 삼십 초.
슈잇 복봉 슈잇.
남은 시간 십 초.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재생의 숨결을.
앞으로 나오시지.
추가 시간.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여기 저기에요.
승리.